안녕하십니까. 건설업 전문 노무법인 사무장 전성훈입니다. 오늘은 일용직 근로자 사 대 보험 및 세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건설 현장 일용직 근로자의 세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크게 갑근세와 주민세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갑근세는 소득세라고도 하는데 일당 십오만 원까지는 비과세이기 때문에 하루 일당 십오만 원을 제외한 보수의 이 점 칠 퍼센트가 갑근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민세는 갑근세의 십 퍼센트가 주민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건설 현장 일용직 근로자 사 대 보험을 살펴보면 먼저 고용보험은 임금의 영 점 팔 퍼센트가 근로자가 납부해야 될 고용보험 요율이고, 산재보험의 경우에는 근로자 입장에서는 공제 금액이 없고 사업주만 부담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금보험의 경우에는 임금의 사 점 오 퍼센트, 건강보험의 경우에는 임금의 삼 점 삼삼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장기요양보험료의 경우에는 건강보험료 금액의 십 점 이오 퍼센트가 되는데, 다만 일용직 근로자의 경우에는 하루 공수에 따라 월 근로일수에 따라서 세금 및 사 대 보험 공제 금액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아래 일용직 근로자 노임대장 양식의 일당과 일수 등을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산정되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용직 근로자 사 대 보험 및 세금 공제액을 살펴보았습니다. 사무장 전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